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건강이 제일이다. 자, 두 번째. 자, 첫 번째는 이, 이 내용이었어요. 첫 번째 성질을 이용해서 어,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는 이거라고 놓는 거지. 실수라고 놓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형태인 거고, 두 번째. 자, 비슷하게 이걸 정체를 얘기해 보세요. a부터 x까지 ft dt. 자, 이것의 정체를 얘기해 볼까요? 임건? 오 분이 걸려 있어요.
다시
오 분이 걸려 있어요. 시간은 십 초. 아까 전에 알려줬던 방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돼요.
에프엑스 아니 에프에이 거리
저기 뭐예요?
자, 여러분들은 오 분을 잃으셨어요, 지금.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F에 대한 함수.
어?
와,
아주 훌륭해요. x에 대한 함수.
일 차 시간이에요.
일차식 같은 개소리 하고 있네요. 자, 아까 일차식은 어떤 경우였어요? 사라졌네. 음.
아니죠.
자, x에 대한 함수죠, 얘는. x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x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얘는 x에다 무언가를 집어넣으면 값이 다 다르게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미분도 할 수 있고, x에 대해서 적분도 할 수 있다. 그죠? 지금 확보된 시간 얼마죠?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자, 여러분들은 아홉 시 이십, 삼십오 분에 어, 하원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물론 더 하고 싶은 사람들은 열 시까지 하셔도 됩니다.
아, 저는 야동거리 아까 선언했어요. 거기 열 시간.
어, 예, 그러세요.
하나씩 하기로 했잖아, 열 시.
아, 그럼 시간 줄여주는 게 필요 없다?
아니, 이렇게 셋이는 열 시까지 하기로 했어요.
아, 열 시까지 하기로 했다?
저는 필요해요. 아, 저는 뭔가
아, 오케이, 열 시까지.
아니,
음, 자, x에 대한 함수입니다. 자, x에 대한 함수고, 이거를 우리가 굳이 나타내자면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라고 놓는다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라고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요거예요. 자, 요거를 이제 미분을 해보자는 거고, 그 다음에 a를 집어넣어 보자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뭐야? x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x에다 무언가를 집어넣을 수 있다. 근데 이것만 딱 보고 무언가를 집어넣어야 되겠다?
A를 집어넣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야 되고, 왜? 성질을 우리가 정리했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 함수가 x에 대한 함수기 때문에 어? 그러면 부정적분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미분하면 얘가 나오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시라는 거죠. 괜히 정리한 게 아니지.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두 가지. x에다 뭘 넣어라? a를 대입해서 integral a부터 a까지는 영이다 라는 식을 만드시라는 얘기고요. 또 한 번은 x에 대해서 이 식을 미분하라는 거죠. 자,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라는 거고. 자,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뭐 됩니까? small fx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d, dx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는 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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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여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것처럼 생각해도 괜찮다라는 내용이 두 번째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은 몇 페이지에 있습니까? 이백팔 페이지에 있죠. 이백팔 페이지에. 그래서 이백팔 페이지에 천이백십삼 번부터 이백구 페이지에 천이백이십오 번까지, 아니 이백십 페이지에 천이백삼십일 번까지가 사실 전부 다 어, 이 내용이에요. 자, 그 중에서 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문제. 천이백삼십일 번을 지금 한번 풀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랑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풀 수 있는 시간은 한 이 분 정도 드릴 테니까. 임건, 대학 등록금으로 코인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
사람이 급하면 요지를
야, 지금 도지코인 삼 일 만에 오십 퍼센트 오른 거 알지?
아니, 하지 말라고 하시는 왜 자꾸.
올랐다고요?
<laughs> 아니, 그렇더라고. 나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자꾸 오르니까 이게 내가 맞는 건가? 씨부랄. 팔십 퍼센트가 올랐네?
와, 지금
삼 일 만에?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적기다.
늦은 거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존나 늦은 거다. 응?
지금 넣으면 더 오른다. 지금
넣자마자 떠나가야지.
나까지 괜찮을 거야. 몰라. 그런 생각으로 생각하는
그 마인드로.
자, 주식에는 이런 그 용어가 있어요. 더 큰 바보 이론이라고. 어, 나는 이미 바보야. 너무 높은 가격에 들어갔거든. 근데 그 들어가는 이유가 뭔지 알아? 나보다 더 높은 가격에 사줄 거라고 믿는, <laughs> 나보다 더 높은 가격에 살 거라고 생각하는 그 더 큰 바보들이 있을 거란 믿음 때문에 사는 거야.
숫자도 있지 않아요.
에?
숫자도 결국 있지 않아요.
많죠. 지금 많이 사고 있잖아, 지금.
와, 저거 테슬라 주주에 아, 뭐야지.
쌤도 들어가시죠.
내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난 위험성 자산에 함부로 투자하지 않는다. 어떤 새끼, 어떤 새끼들이 비웃지?
테슬라도 요즘 위험하지 않아요?
야, 위험성 자산이었기 때문에 천만 원만 넣은 거 아니야.
테슬라는
천이백만 원만 넣은 거 아니야. 야, 니들이 생각하기에 천이백만 원은 존나 큰 돈이지만 내가 생각할 때 천이백만 원은 존나 큰 돈이야. 존나 큰 돈인데, 어?
얼마 내가 아반떼
어?
테스, 테슬라는 화성 간다.
얼마 내
지금 천이백만 원이 일억 사천 됐나?
와,
성공한 거 아니야? 열두 배 됐는데?
성공한 거죠.
어?
좀 돈 봐야
성공한 거죠. 근데 왜 천이백만 원만 넣으셨어요?
어?
왜 천이백만 원만 넣어?
내 말이, 씨부랄. 어? 삼천만 원만 넣어서도 지금 여기 없을 텐데. 왜 그랬을까? 아, 씨.
일억 오천 넣었으면
오천 넣었으면 인생 바뀌었을 텐데. 이미 제주도 갔지. 어? 제주도에서.
가난한 여생을
응? 편안한 여생까지는 아니지만, 어? 좀 여유 있게, 어? 바다 보면서 소주에 회 한 잔, 회 한 잔, 회 한 잔, 소주에 회 한 잔, 소주에 회 한 접시 먹고, 응? 그렇게 살았겠지.
회 한 잔씩 먹는다고?
뭐라고?
소주를 회 한 잔씩 먹는다고?
어, 이 개새끼 뭐라는 거야, 지금?
뭘 한 거야, 나
뭐라는 거야, 지금?
내가 취했나?
소주에 한 점
아, 한 점.
이백 천 원.
아, 내가 취했나 보다.
자, 보세요. 자, 무엇을 해야 하는가?
X의 일,
자, x에 일을 넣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얘가 x에 대한 함수기 때문에 무언가를 집어넣어서 지금 양쪽이 무슨 식이에요? 이거, 이거 무슨 식이라고 하냐?
방금
어, 그렇지. 항등식이야. 항등식이니까 일 학년 때 배운 개념도 사실 같이 들어가 있는 거야. 항등식에서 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거든? 뭐, 뭐와 뭐가 있지? 항등식이다 하면 딱 두 가지가 나와. 뭐가 있어?
그러니까
미분 어떤 새끼야? 일 학년 때인데.
초등학교
고일,
그렇지. 뭔가 뭐 있어 있어. 어?
나머지 연기.
뭐라고? 나머지 변비? 뭐 항등식 하면 딱 나오는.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라는 단원에서 항등식을 처음 배울 때 하는 게 있단 말이야. 뭐야?
이항정리,
나머 나머지 구하는 거
도대체 여기서 고일 때 공부를 한 인간, 야, 임관, 너 고일 때 약간 깔짝깔짝 됐잖아. 응? 항등식 하면 딱 나오는 게 뭐야? 두 가지가 딱 나와. 항등식 하면 바로 튀어나오는 게 있지. 뭐?
허수,
항등식.
알려주는
야, 여준수! 오 분 걸, 걸 테니까 한번 대답해봐. 항등식 하면 바로 나와야 되는 두 가지가 있어.
계수비교법 수치대입법.
검색했냐?
준수한테 물어봤는데 구도원이 대답해서 마이너스 오 분은 없는 거야.
아니, 무슨 소리예요?
힌트를 줬어야지.
그걸 이걸 어떻게 힌트를?
아, 왜 팀워크가 안 되는 거야? 네가 지금 잘났다고 떠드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계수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요, 힌트를?
자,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이 있는데 얘를 직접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계수비교법은 할 수가 없어요. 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는 거야? 수치를 무언가를 대입해야 되는데 대입해서 딱 알 수 있는 값은 딱 일밖에 없죠. 그래서 각각 일을 대입해서 우리는 A와 B 값을 찾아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수 있는 건 뭐 있다고?
오 분.
자, A 얼마야? 여기다 일 넣고 여기다 일 넣어서 찾아낸 A 값 얼마예요? 영. B는? B는?
아, 아니 마이너스 사.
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아니야? 이렇게 찾아냈어요. 자, 그래놓고 할 수 있는 게 뭐라고? 이걸 뭐라고 인식하기 때문에?
네, 마이너스.
X에 대한 함수로 인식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동적으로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 이게 적분이 되어 있는 형태고 이것임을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아, 미분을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미분을 해서 자연스럽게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얼마다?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그 다음에 이걸 미분해서 에프엑스 더하기 이지엑스가 뭐다? 십오 엑스.